오, 커플이 귀엽네요. 오늘은 따릉이를 타고 데이트를 즐기려 하지요. 근데 잠시만, 자전거를 대여하고 바로 출발하려고 하네요. 안 되는데. 자전거 타기 전 잊지 말아야 할 것 포인트 A, B, C. A. 타이어 공기압이 적당한지. B. 브레이크는 잘 작동이 되는지. C. 체인은 빠지지 않고 잘 돌아가는지. 자전거 대여 방법은 왼쪽에 나왔지요. 참고하면 좋을 것 같지요. 기어의 사용법은 이렇지요. 자전거는 기본적으로 차 있지요. 그리고 우측 통행이 원칙이란 사실도 잊지 말지요. 서로 안전모를 씌워주는 서울 커플 바람직하지요. 이제 우리 서울 커플을 따라가 봤지요.